이야, <laughs> 야, 이게, 어? 아니, 이게, 와, 어? 여기, 여기 올라봐봐, 여기서.
그러니까.
아니, 내가 하나 멋지게 찍, 잠깐만. 이게, 각도 그런 게 중요해. 확 뜨지 말고, 딱, 저, 잠깐, 저기, 잠깐만, 잠깐, 잠깐.
예.
풍경도, 이 조그만 강의 풍경도 찍고, 강의 풍경도 찍고, 또랑폭이 조그만한데, 자, 한번 떠봐요. 떠. 살살. 와, <laughs> 보이죠? 여기, 여기 보이죠? 봐봐. 내려봐봐요, 살짝. 엄청 크냐? 어?
그러네.
야, 엄청 커. 오, 전어, 전어 알죠?
예.
아, 다시 잡아봐요.
우와!
으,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예, 넣어줘요, 넣어줘요. 살짝 넣어주고 다시 한번 떠봐봐요. 이번엔
올라가고.
여기? 저기가 좋아. 그거 물, 거기, 예, 거기서 알로 빨리, 아니, 위에서 밑으로. 위에서 밑으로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위에서 밑으로 빨리 슉. <laughs> 보이는데?
그러니까 이게 이것들이 알아가지고 도망가.
어디 가버렸어? 어?
눈치가 빨라.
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좀 더 밑에. 여기 기다리고 있으면은,
이게 떠내려가서 그래, 이게.
아,
이게 반대로 해야 되는데.
저 위에 보가 있어가지고 거품이, 저기서 거품이 위로 올라가 봅시다. 그럼 여기로 조심해요. 얘 안 보여, 거품 때문에.
그러니까, 저쪽에, 저쪽에.
저 너 넓어. 저기가 제일 좋아. 다시 모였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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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됐다. 아. <laughs> 아니야, 많이 잡으면 재미없어. 어이?
와우, 빨라.
이, 서서 해봐요. 저기, 서서. 자, 절로.
이 안에 물살이 있어가지고,
한 번에 세 마리 잡았잖아. <laughs> 약 올리네.
예, 기다렸다가 한 번 해야 돼.
미끄러워? 미끄러워. <laughs> 빨리. 그, 예, 예, 기다렸다가 빼어 들어봐봐요.
물살이 혼자 있어가지고,
들어서 내가 해볼게요. 이제 딱 잡아줘 봐봐요. 이렇게 해서, 어, 거기 보고, 예, 그, 들고 있어요.
응.
고기 보여요? 안 보이지?
보여, 보여.
보여? 넣으면은 애들이 알아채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알아채는 것 같아.
야,
어우, 와.
어? 전어가,
응, 이것도 튀겨 먹으면 맛있겠는데, 구워 먹으면.
저, 어, 전어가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요?
글쎄 모르지.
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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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
고기도 딱 크지도 않고 그냥 먹기 알맞은.
다시 보내줘. 보내주고. 됐어요?
응.
이쪽으로. 어?
오케이.
한 마리. 아, 한꺼번에, 한꺼번에 두 마리 잡고 싶은데.
그래서 잘 건져. 이게 물결 세가지고 그거라서 그래.
아,
저쪽에 이렇게 많아가지고 저쪽에 또 가운데 다 뭉쳐 있어가지고.
어마어마, 어마어마하게 올라네, 어마어마.
예.
이쪽에서 한번 보일란가, 고기가? 이 때문에 그런가? 뒤쪽에서.
저 아래가 잘 보일 텐데 저 아래가 고기가 없어요.
다시 봐봐요. 안 올라왔네. 아까 같이 저기, 저기서 한번 떠봐봐요. 오! <laughs> 더, 더 빨리.
분명이야.
저기 가서 얘들이 뜰망을, 뜰채를 보면은 피해.
그냥 미끄러져, 그러니까.
자, 한번 보여주세요. 됐다, 됐다. 빨리. 아,
다시 한 번.
실력을 보여주세요. 빨리. 주체! 됐다.
한 마리밖에 안 잡죠?
예. 얘는 크다.
야들이 붕어종이가 비늘이 있는 거 보니까.
전어.
이거는.
전어 사촌.
다시 한번 여기서 많이 모이네.
전어 그런 것 같아.
한 서너 마리 막 다 이렇게.
어. 가, 가, 가. 이야.
어, 한 놈 크네, 이거.
얘, 어. 잠깐만. 사이즈가 괜찮아.
예.
크기가 작지가 않아.
예. 사이즈 괜찮아.
미안, 미안. 잠깐만 기다려봐봐. 너희들 좀 찍고. 야, 좀 찍자. 자, 잠깐, 잠깐. 어. 오케이, 오케이. 어, 여기 저게 닭인데. 재밌습니까?
야, 이만한 고기들 어떻게 다 알고 있어, 올라올까?
어떻게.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. 엄마, 거기. 옳지. 연속. 한 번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 떠보세요. 아, 조그만한데 다, 강이.